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자료는요. 그 면역결핍 마우스 모델, 거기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논문입니다. 먼저 왜 암 치료나 면역 연구에 이런 동물 모델이 꼭 필요한지, 그리고 기존 모델들의 어떤 점이 좀 문제였는지 그거부터 얘기 나눠볼까요?
네, 그렇죠. 이게 인간 세포나 조직을 연구하려면 마우스 몸에서 면역 거부 반응이 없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NOG나 NSG 같은 모델들이 아주 중요하게 쓰였죠. 근데 이게 한계가 좀 있었어요.
어떤 한계점들이었죠?
뭐 예를 들면 면역 관련 유전자, 그러니까 PRKDC라고 DNA 복구랑 면역세포 발달에 중요한 거, 그리고 또 IL2RG라고 면역 신호 전달에 중요한 유전자요. 이걸 제거하는 과정에서 유전자 일부 조각이 좀 남는다거나 아니면 편집할 때 쓴 외부 유전자 있잖아요. 네오카세트라고. 그게 주변 유전자에 좀 의도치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뭐 그런 잠재적인 문제들이 있었죠.
아, 그러니까 뭔가 찌꺼기가 남아서 기능을 하거나 아니면 그 네오 카세트 때문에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네, 맞아요. 그리고 가끔은 불완전한 단백질 조각이 만들어져서 결과 해석이 좀 복잡해지기도 하고요. 또 나이 들면서 면역 기능이 일부 되살아나는 누수 현상 같은 것도 문제였고요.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겨서 실험 결과의 신뢰도에 좀 문제가 될 수 있었다는 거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네. 그래서 연구자들이 이제 크리스퍼 Cas9 기술, 그 유전자 가위 있잖아요. 그걸 써서 이 PRKDC하고 Il2rg 유전자의 거의 뭐 전체 영역을 아예 드러내버린 거예요. 삭제한 거죠. 이게 바로 오늘 얘기할 NGG 마우스 모델입니다.
아하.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N2G 마우스가 기존 모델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리고 이게 당신의 연구에 어떤 실질적인 의미를 줄 수 있을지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와, 흥미롭네요. 단순히 유전자를 그냥 망가뜨린 게 아니라 아예 문제가 될 부분을 통째로 드러냈다. 이게 구체적으로 왜 그렇게 중요한 혁신인가요?
그게 바로 앞서 말씀드린 그 잠재적 문제들의 근원을 제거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단백질 조각이 남아서 뭐 이상한 기능을 할 가능성, 아니면 그 니오카세트 같은 외부 요인이 뭔가 예상치 못한 변수를 만들 가능성 자체를 그냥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린 거죠.
훨씬 깔끔해졌겠네요, 유전적으로.
네. 실제로 N2G 마우스는 나이가 들어도 PRKDC나 Il2rg 유전자 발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 면역 기능 누수 현상도 훨씬 적었고요. 한마디로 훨씬 깨끗한 실험 배경을 제공하니까 결과 해석할 때 불확실성을 크게 줄여줄 수 있는 거죠.
유전적으로 더 명확하고 안정적인 배경을 만들었다, 이 말이군요.
그럼 실제 실험에서는 이 N2G 마우스가 어떤 성능을 보여줬나요? 암 연구 결과부터 좀 볼까요?
네. 암 연구 결과를 보면요. 인간 폐암 세포주인 A549하고 유방암 세포주 MDA-MB231을 이식해봤어요. 그랬더니 암 덩어리 자체의 성장 속도는 기존 NOG 마우스랑 거의 비슷했어요.
아, 성장은 비슷했군요.
네. 그런데 진짜 놀라운 점은 그 폐암 세포 A549를 이식한 N2G 마우스에서 폐 전이가 훨씬 더 활발하게 관찰됐다는 거예요. 특히 그 1, 2mm 정도 크기의 눈으로 셀 수 있는 전이 결절 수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많았어요.
오, 전이가 더 잘 된다.
네. 그리고 유방암 세포 이식했을 때는 간 전이도 확인됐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N2G 모델이 암의 그냥 성장뿐만 아니라 그 치명적인 전이 과정을 연구하는 데는 오히려 더 유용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암 전이 연구에도 유리할 수 있다니 이거 상당히 주목할 만한데요. 그럼 다음으로 그 인간 면역 체계를 재구성하는 인간화 마우스로서의 성능은 어땠습니까? 이게 면역항암제 개발 같은 분야에선 정말 중요할 텐데요.
아, 이 부분 결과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인간 제대혈에서 얻은 조혈모세포, 그 CD34 양성세포를 이식하고 24주 동안 지켜봤거든요. 그랬더니 특정 전처치 조건, 그러니까 부설판 30mg per kg를 쓴 조건에서 N2G 마우스가 NSG 마우스보다 인간 T세포 있잖아요. CD3 플러스, CD4 플러스, CD8 플러스. 이걸 혈액이나 비장, 골수 같은 데서 훨씬 더 잘 받아들이고 발달시키는 걸 확인했어요. 생착이 더 잘 된 거죠.
와, 단순히 세포수만 많은 게 아니라 그 기능적으로도 혹시 차이가 있었나요? 세포의 질 같은 거요?
네, 그것도 확인했습니다. N2G 마우스에서 만들어진 인간 T세포랑 NK세포를 따로 분리해서 기능을 분석해봤어요. 그랬더니 면역 반응의 핵심인 사이토카인, 그러니까 IFN 감마 분비 능력이나 아니면 자극을 줬을 때 증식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모두 NSG 마우스에서 나온 세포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활성을 보였습니다.
야, 종합해보면 더 깨끗한 유전적 배경에다가 인간 면역세포 생착도 잘 되고 심지어 기능도 더 뛰어나다. 와, 그렇다면 이 모든 결과가 궁극적으로 당신 같은 연구자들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예를 들어 CAR-T 세포 치료제나 면역 관문 억제제 같은 요즘 많이 개발되는 면역 항암제들의 효과를 평가할 때요. N2G 마우스는 기존 모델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결과를 줄 수 있다는 거죠. 모델 자체에서 오는 어떤 변동성이나 불확실성을 줄여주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전임상 연구 결과가 실제 임상에서는 어떻게 나타날지 예측하는 능력을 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 결국 연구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상당히 중요한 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한번 정리해보죠. N2G 마우스는 크리스퍼 기술로 핵심 면역 유전자인 PRKDC와 IL2RG를 거의 완전히 제거했다.
그래서 기존 면역결핍 마우스 모델들이 가졌던 잠재적 문제점들을 해결한 차세대 모델이다. 암 연구에서는 기존 모델과 비슷한 성장 지원 능력을 보이면서도 특히 전이 연구에는 더 유용할 가능성을 보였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인간 T세포의 생착과 기능 재현에서 훨씬 뛰어난 성능을 입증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